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성령과 전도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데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성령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전도 훈련을 시켰습니다. 이제 내가 너희들을 믿을 만하다, 충분하다, 나가서 복음을 전해라. 내가 없더라도 너희들이 충분히 할 수 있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지금 가지만은 내가 가면 성령을 보낼 테니까 너희들은 성령으로 충만하여 나가서 나를 증거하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물론 성령을 받는 것이 구원을 받는 것과는 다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는 성령이 누구신지도 모릅니다. 근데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고 또 깨달음을 주셔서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게 만드시는 분이 성령입니다. 성령이 내 바깥에서 나에게 역사를 하십니다. 내 삶의 모든 것 움직여서 예수님을 받아들이도록 만드십니다. 이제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는 이제 또 다른 이 분이 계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성령을 받게 되면 이제는 이전의 삶과는 다른 삶을 살게 됩니다. 성령이 이끄시는 삶을 살고 성령이 주시는 능력을 받아서 이제는 하나님이 일을 하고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전과는 다른 차원이 다른 삶을 우리가 살 수가 있습니다. 이게 예수님께서 하늘나라로 가시기 전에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가면 성령을 너에게 보내줄 테니까 아버지의 약속하신 성령을 받도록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성령이 임하면 너희들은 내 증인이 되리라고 하셨습니다. 왜 우리가 예수님을 증거하는데 성령을 받아야 됩니까? 왜 성령으로 충만해야 됩니까? 여기에 대해서 세 가지를 같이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성령은 우리에게 담대함을 줍니다. 한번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은 나에게 담대함을 준다. 사도행전에서 성령 충만을 이야기할 때 항상 짝지어 다니는 단어가 있습니다. 헬라어로는 파레시아라고 합니다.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 담대하게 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전의 성경에 보면 기탄 없이, 또 다른 곳에는 확신을 가지고, 담대함, 담대하게 기탄 없이 확신을 가지고, 이런 단어로 번역을 해놓았습니다. 여러분, 성령으로 충만하면 무엇보다도 우리는 내가 믿는 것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입니다. 예수님입니다. 영적인 존재입니다. 영적인 존재와 영적인 세계에 대한 확신을 갖도록 만들어주시는 분이 성령입니다. 저는 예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성령이 내 안에 충만하니까 늘 성령과 대화하며 다녔습니다. 성령이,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다. 성령과 함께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다는 확신을 가지기 때문에 길을 가다가도 기도하고, 하, 대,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대화를 했습니다. 내 안에 계신 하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 성령을 받고 난 다음에 죽은 예수님이 막 자기 안에 살아계신 것을 확실하게 느꼈습니다. 제자들이 복음을 전할 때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이 그들을 불러가지고 감옥에 집어넣기도 하고 막 위협을 하기도 했습니다. 한 번만 더 이런 일을 하면 너희들은 사형이다. 그렇게 하고 겁을 주고 내어보내었습니다. 그들이 금한 것이 있습니다. 예수가 살아계신다는 말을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신다. 예수님이 지금 살아계신다는 말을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죽었는데 어디 예수님이 살아계시냐. 이들이 믿지 않은 것은 예수님이 살아계심이었습니다. 또 제일 두려워한 것은 예수님의 살아계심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박해가 두렵지 않았습니다. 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구약에 보면 다윗과 골리앗이 싸움을 할 때입니다. 다윗은 뭐 구척장신 골리앗과 싸우러 나갈 때 두렵지 않았습니다. 무슨 마음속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한 확신을 가졌습니다. 나는 만군의 야훼 하나님 이름으로 나한테 나왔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자기 안에 살아계신다는 확신을 했습니까? 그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곰과 사자의 발톱에서 양들을 건져내었습니다. 여러분, 사자와 싸울 그런 용기가 생기겠습니까? 근데 다윗은 사무엘의 기름 부음을 받고 난 다음에 성령으로 충만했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가득 찼습니다. 사자가 겁이 나지 않았습니다. 골리앗도 겁이 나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수금을 타면은 귀신이 쫓겨났습니다. 성령의 역사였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했기 때문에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겁날 것이 없었습니다. 어느 것도 두렵지가 않았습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이 시간 지금 여기 살아계셔서 나와 함께 하신다 하는 그런 확신을 더하여 줍니다. 성령님은 또한 하나님 말씀에 대한 확신을 더하여 줍니다. 베드로가 오순절날 성령을 받고 난 다음에 나가서 설교를 했습니다. 처음에 이들은 다 베드로를 조롱을 했습니다. 술 취했구나 너희들이.
근데 나중에 베드로가 말을 하는 것을 듣고는 입을 다물었습니다. 베드로가 성경을 해석하는데 뭐 입이 딱 벌어져서 다른 뭐 대꾸할 말이 없었습니다. 너희들이 성경을 잘 알지 않느냐? 다윗의 시편에 보면 다윗이 하나님 앞에 고백을 했습니다. 주님께서는 의로운 자를 음부에 버려두지 않는다. 의로운 영혼을 음부에 버려두지 않는다. 그게 다윗이 자기를 두고 한 말이겠느냐? 너희들이 보다시피 다윗의 무덤이 여기 있지 않느냐? 그러면 그것은 다윗은 자기를 두고 한 말이 아니라 다른 분을 두고 한 말이다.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두고 하신 말이다. 과연 다윗이 예언한 대로 예수님의 빈 무덤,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다는 걸 너희가 알지 않느냐? 하나님의 의로운 예수님을 살려서 하늘에 들어올리시고 보좌 우편에 앉히시며 그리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우리에게 부어주셨다. 그래서 우리가 너희들이 보고 듣는 이 방언을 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이 사도행전 이 장 뒤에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담대히 성경 말씀을 뭐 확신 있게 믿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데 여러분, 성령 충만한 자와 충만하지 않은 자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성령 충만할 때는 하나님 말씀이 그냥 믿어집니다. 저는 진짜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말씀을 믿었습니다. 성경 말씀, 그리고 주의 종이 전하는 말씀. 그전에는 저희 누나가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얘기할 때 일일이 다 반박을 했습니다. 내가 가진 모든 지혜를 동원하여 일일이 반박을 했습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을 반박하려면 일만 가지 반박할 거리가 있습니다. 근데 성령을 받고 난 다음에 그렇지 않았습니다. 어린아이처럼 터무니없는 말도 그냥 받아들였습니다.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그렇게 확신할 수가 있습니까? 성령입니다. 우리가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 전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은 무슨 이야기를 전하는 것도 아니고 다른 것을 전하지 않습니다. 성경 말씀을 전합니다. 말씀이 있는 예수님을 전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데 내가 확신 있게 전하면 나의 확신이 상대방에게 전달됩니다. 어떻게 예수님의 제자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 많은 사람들이 돌아왔습니까? 그 사람들은 다 예수님을 십자가 못 박으라고 외쳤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제자들이 성령 받고 난 다음에 확신을 가지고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그 확신을 가지고 증거하자 이들은 그 확신에 그 마음이 이끌려 갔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항상 이 성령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내가 전하는 것을 쭈삣쭈삣하게 전하지 않고 더듬거리지 않고 확신 있게 전합니다. 여러분, 확신이 없어 보세요. 상대방이 뭔지 압니다. 자기도 믿지 않는 걸 뭘 나한테 전하느냐. 당장 그렇게 얘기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내가 믿는 것을 전할 때는 내가 믿는 것이 진짜다고. 응? 이건 진짜다. 진리다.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그런 확신을 내가 갖고 싶었다고 가져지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이 나에게 임하면 나는 배운 것이 없어도 내가 전하는 말에 확신을 가지고 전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배운 것이 많지 않았습니다. 랍비에게서 정통적인 그런 교육을 받지 않았습니다. 유대인 랍비에게서 정통 교육을 받지 않았지만 그들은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확신을 가지고 전했습니다. 베드로는 이 앉은뱅이를 일으킨 일로 공에 붙들려 갔습니다. 공에 붙들려 갔을 때 그 앞에 서서 설교를 했습니다. 성령이 충만하여 설교를 했는데 듣는 자들이 다 그 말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기탄 없이, 이전의 성경은 기탄 없이 라고 되어 있고 이 개역 개정판에는 담대히 말하는 것을 듣고 성경 말씀이 틀리지 않았기 때문에 할 말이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겁을 주고 풀어놓아 주었습니다. 여러분, 어디에서더라도 내가 확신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면 상대방이 감동을 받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왜 성령으로 충만해야 되는가? 성령으로 충만하면 내가 믿는 이 예수 그리스도 확신을 가지고 믿는 예수 그리스도 이 확신을 상대방에게 성령께서 전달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할 때 다 영혼을 품고, 어저께는 보니까 오십팔 명이 명의 영혼을 품고 태신자를 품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계속 더 품고 기도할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도 주님 앞에 나온다는 확신을 가지고 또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확신을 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성령은 우리에게 예수 이름의 권세를 주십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 이름의 권세를 주신다. 예수님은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유언을 남겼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에 있는 내용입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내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새 방언을 말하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으면 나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믿는 자들에게, 그 믿는 자들은 성령 받은 믿는 자들을 말합니다. 지금 당장 믿는 자들을 말하고 장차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말합니다. 오순절날 성령을 보내주시면 그들은 이제는 내 이름으로 예수 이름의 권세를 체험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예수 이름을 믿더라도 성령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낸다고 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과 성령 충만한 것은 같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 이름을 믿는다고 해서 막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면 귀신이 떠나갑니까? 오히려 귀신에게 한 대 얻어맞습니다. 에베소에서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할 때 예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니까 막 희한한 일들이 생기는 것을 봤습니다. 귀신이 떠나가고 병이 낫고 뭐 앞치마만 갖다 얹어도 막 병든 자가 고침받는 것을 봤습니다. 이 제사장 스게와 일곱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다 마술을 하는 마술사들이었습니다. 야, 저 예수 이름을 사용하니까 저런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구나. 우리가 이런 막 주술하는 이런 도구보다도 저 예수 이름 사용하는 게 더 낫겠다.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다가 막 큰 봉변을 당했습니다. 전부 다 발가벗겨서, 일곱 명이 발가벗겨서 다 쫓겨났습니다. 귀신은 그만큼 강합니다. 여러분, 내가 인간의 어떤 것을 사용해서라도 귀신을 당할 수가 있습니까? 귀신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사람이 어떤 것을 가지고도 귀신을 당할 수가 없습니다. 원자탄을 터뜨리면 귀신이 죽습니까? 원자탄을 터뜨려도 귀신이 죽지 않습니다. 사람이 어떤 강한 무기를 만들고 만들어서 귀신과 대항해도 우리는 귀신을 이기지를 못합니다. 귀신을 이기기 위해서는 귀신보다 더 강한 자가 있어야 됩니다. 귀신보다 더 강한 자는 성령입니다. 예수님이 사역을 할 때 성령으로 사역을 하셨습니다. 내가 귀신을 쫓아내는 것은 내가 쫓아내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쫓아내는 것이다. 성령으로 귀신이 쫓겨나면 하나님의 나라가 너에게 임하여 있다. 그 말을 듣자 바리새인들은 야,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쪼물하게 귀신을 쫓아낸다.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성령으로 귀신을 쫓아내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예수 이름을 사용하더라도 예수 이름으로 우리는 귀신을 쫓아냅니다. 실제로 사용하는 것은 예수 이름이지만 그 배후에 역사하는 것은 성령 하나님입니다. 내가 나는 이전에도 귀신을 쫓아낸 많은 역사들이 있었습니다. 성령이 누구인지 모르는 자들도. 그러나 이들은 기도하기 때문에 항상 나도 뭐 잘 모르지만 성령으로 충만한 자들입니다. 그들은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데 사실 예수 이름을 사용했지 뒤에서 귀신을 쫓아내는 분은 성령입니다. 예수님도 성령을 의지하여 예수님은 이 일에 귀신이 쫓겨나는 그런 누구 때문에 쫓겨나는지 어떻게 귀신이 쫓겨나는지 예수님은 영적인 이 세계에 대한 진리를 잘 아셨습니다. 우리는 잘 모르지만 그냥 예수 이름을 성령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도 예수 이름을 사용하면 귀신이 쫓겨납니다.
왜 쫓겨나는가? 배후에 성령이 충만하기 때문에 성령이 귀신을 쫓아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예수 이름을 사용을 할 때 항상 성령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면 내 배후에 계신 성령께서 귀신을 쫓아냅니다. 제가 여의도에 있을 때 한 분은 저희 조카가 막 와가지고는 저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외삼촌, 외삼촌, 외삼촌이 퇴마사인가 아는지 묻더라고요. 퇴마사, 귀신을 쫓아내는, 이 영화에 보면은 이 귀신을 쫓아내는 이 축사하는 자들 퇴마사입니다. 내가 무슨 퇴마사냐 얘기했더니만 인터넷에 임형근 퇴마사 한번 찾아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제가 인터넷에 임형근 퇴마사를 찾아봤습니다. 보니까는 뭐 희한한 글이 그 위에 올려 나가 있는 걸 봤습니다. 어느 역술가가 쓴 글입니다. 역술가가 인터넷에 이런 글을 올렸더라고요. 거기 보니까 어떤 분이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제 생시는 태어난 날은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이며 이름은 남수정입니다. 그리고 쭉 자기 운세를 얘기를 했습니다. 제 이런 나쁜 운세 어떻게 해결할 방법이 없을까요? 도와주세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토정 비결을 보면 왜 운세가 좋다고 나온 거죠? 여기에 대해서 한 역술가가 답변을 했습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사주풀이와 운세풀이를 하는 자들의 기본 자세는 좋은 운은 고객께 고지하여 더욱 좋게 하고 나쁜 운은 고객께 가난하여 피하게끔 만드는 것입니다. 제가 님께 올여름 친인의 배신이 있다고 말씀드린 것은 님의 사주에 그런 정보가 있어 님께 알려드릴 뿐이오니 부디 상기한 결과가 발생하는 것을 예방하고 님의 경우처럼 이미 일어난 경우라면 장래 같은 일이 발생하지 않게끔 마음을 다잡는 수밖에는 없습니다. 운세는 바꿀 수 없습니다. 어차피 사람은 사주팔자대로 살게 되어 있습니다. 단지 기독교 신자로서 성령이라는 귀신을 받은 자들은 악사를 제하는 경우를 종종 보았습니다. 제 고객 중 한 분은 여의도 순복음교회 임형근 목사라는 퇴마사에게 기도받고 당해 연도에 악살이 사라지는 현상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적어놓은 것을 봤습니다. 그래서 이 글이 떠가지고 저는 퇴마사라는 말을 여러분에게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예를 성령으로, 성령이라는 귀신을 받은 자는 악사를 쫓아낸다고 했습니다. 악살이 무엇입니까? 아, 이 귀신의 역사입니다. 귀신의 역사. 성령, 거기는 뭐 성령이라는 귀신이라고 했는데 성령은 영입니다.
귀신도 영이고 성령도 영입니다. 그 영은 영을 대적하기 위해서는 영으로 영을 대적해야지 육으로 영을 대적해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귀신을 쫓아내는 것은 성령입니다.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충만하면 성령이 내 배후에서 이제는 강력하게 역사를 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 이름에는 권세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 이름에 권세가 있다고 해서 아무나 예수 이름을 사용하면 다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우리는 더 복음을 전할 때, 그리고 여러분이 복음을 전할 때 반드시 귀신을 쫓아내라고 했습니다. 이 귀신은 사람에게 나쁜 일을 하는 것입니다. 병을 주는 것도 나쁜 일이고, 사업이 안 되게 하는 것도 나쁜 일이고, 가정이 파탄이 나게 하는 것도 다 나쁜 일입니다. 그런 일을 일어나게 하는 것이 귀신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전할 때는 여러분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어 주십시오. 그 가정에 위해서 기도할 때 이 가정에 악한 일을 하는 귀신을 내어 쫓고, 가정을 가족이 막 부부관계 금이 가게 하고 자식이 말을 듣지 않게 하는 불순종의 영을 예수 이름으로 쫓아내십시오. 그럼 귀신이 쫓겨납니다. 얼마나 내가 성령으로 충만한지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하여 복음을 전할 때 귀신을 쫓아내는 그런 역사가 우리 사회 가운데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성령은 합당한 말씀을 주십니다. 한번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은 합당한 말씀을 주신다. 음. 사도행전에서 성령 충만을 이야기할 때 항상 같이 짝지어 놓은 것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방언이고, 하나는 예언이고, 또 세 번째는 복음을 전하는 것, 네 번째는 설교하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 설교를 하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담대히 복음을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성령으로 충만하니까 예언을 하고 방언을 하고, 이 전부 다 예언과 방언과 복음 전도와 설교는 전부 입술과 관계된 것입니다. 입술. 입술은 무엇입니까? 말입니다. 말. 사도행전에서 성령 충만은 무엇과 관계되는가? 우리 입술의 말과 관계되어 있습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말을 주시는 분입니다. 합당한 말, 마땅히 해야 되는 말. 예수님이 땅에 계실 때 제자들에게 말씀을 했습니다. 나중에 너희들이 나로 인하여 붙잡혀서 회당이나 공회에 붙잡혀 갈 텐데 그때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무슨 말을 어떻게 해야 될지 염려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때 할 말을 주시는 이가 있으리니 성령이시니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내가 응? 예, 공회 앞에 서거나 회당에 붙잡혀 갔을 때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어떤 말을 해야 되는지 미리 염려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때 할 말을 주시는 분이 있으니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 내가 너에게 성령을 보낼 테니 성령이 오시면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고 너희도 나와 함께 있었기 때문에 너희도 나를 증거한다고 했습니다. 증거하는 것, 여러분 증인이 무엇으로 증거합니까? 말로서 증거합니다. 말로서. 증인은 말을 말로서 이런 이런 일이 일어났다 안 했다 말로서 증거합니다. 그때 증거하시는 분이 있으리니 성령이 증거하고 너희들도 나와 함께 했으니까 나를 증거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성령이 어떻게 증거합니까? 성령은 나를 통해서 증거하십니다. 나에게 말씀을 주셔서 증거하십니다. 나에게. 저는 이 성령이 말씀을 주시는 것을 많이 체험해 봤습니다. 저는 말씀을 전하는 자니까 상담을 할 때도 저 항상 기도합니다. 근데 성령이 상담할 때 진짜 그 듣는 자에게 필요한 말씀을 주는 것을 저는 많이 체험을 했습니다. 가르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을 전할 때도 마찬가지고 설교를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도 세미나를 개최하고 막 전도 선교 전략을 받아가지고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빌립이 사마리아에 있을 때 사마리아 온 성이 떠들썩했습니다. 하루는 기도하는데 성령께서 빌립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님이 나타나가지고 너는 이곳을 떠나라. 그리고는 내가 나한테 이 예루살렘에서 광야로 내려가, 이 가사로 내려가는 그 광야길에 가라고 했습니다. 노방전도하라는 말입니다. 그 빌립이 순종해서 광야길로 갔습니다. 거기 기다리고 있으니까 마차 한 대가 왔습니다. 마차가 지나가는데 성령이 저 마차로 가까이 다가가라고 했습니다. 빌립이 다가갔습니다. 뭐 내가 무엇을 어떻게 될지 모르고 성령의 지시를 받아가지고 다가갔습니다. 가보니까는 그 마차에서 한 사람이 성경을 읽고 있는데 에디오피아 여왕의 국고 맡은 내시였습니다. 간다게라는 그 내시가 글을 읽고 있는데 빌립이 다가서자 네가 무엇을 읽고 있느냐? 난 성경을 읽고 있는데 이사야 글을 읽고 있는데 이 글에서 이 말이 누구를 뜻하는 것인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러스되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하였거늘. 이게 이 도살장으로 끌려갔다고 했는데 나중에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는 므낫세에게 이 톱으로 잘려 순교를 당했습니다. 이사야 본인을 말하는 것인지 아니면 이사야가 다른 사람을 말한 것인지 이해할 수 없다, 알기 어렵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빌립이 입을 열어가지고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증거하여 복음을 전했습니다. 빌립이 말을 듣더니 그 자리에서 그럼 내가 어떻게 하면 되느냐? 예수님 믿는 증거가 무엇인가? 침례를 받으면 된다. 어, 저기 물이 있으니까 침례를 나는 지금 당장 받겠다고 했습니다. 빌립이 거기 이사야서를 미리 공부한 것이 아닙니다. 이사야서를 미리 연구하고 가서 이것을 어떻게 내가 잘 전할까, 그렇게 해서 이 내시 앞에 와서 설교를 한 것이 아닙니다. 무슨 글을 설명을 해야 될지 또 어떤 말을 해야 될지 몰랐습니다. 근데 성령의 지시를 따라갔습니다. 그러자 성령이 무슨 말을 해야 될지 할 말을 빌립에게 주셨습니다. 빌립은 바로 그 자리에서 내시를 구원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상대방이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우리는 똑같은 말을 전해서 그 사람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뭐 배울 때는 야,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 이렇게 전해라, 뭐 몇 가지 전도 전략, 전도 지침 이런 걸 가지고 나갑니다. 근데 그거 가지고 나간다고 해서 그대로 다 들어먹힙니까? 그대로 다 먹히지를 않습니다. 사람마다 다 사람이 다릅니다. 결이 다 다르잖아요. 이 사람에게 이런 말이 필요하고 저 사람에게는 또 달리 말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일이 각 사람마다 우리가 준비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성령을 모시고 가면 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면 성령은 상대방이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 이 사람은 어떤 말이 필요할지 성령님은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그 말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전할 때는 항상 내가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이 합당한 말씀을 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가까운 분, 가족들이나 친구 누구든지 좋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 성령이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구원하고자 하는 그 영혼에게 가장 합당한 말씀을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주님, 예수님은 하늘나라로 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성령을 받을 때까지 이곳을 떠나지 말라.